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댓글에 BMW 오 시리즈도 G 삼십으로 해달라 라고 해주신 분이 계셨어갖고 소개해드려보는 시간 가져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영상을 많이 올리면 정말 좋을 텐데 항상 녹화를 오랜만에 하다 보면은 한 사오십 분씩 녹화를 하고 그걸 줄이느라 또 일주일에 하나씩 올리고 하는데 최대한 짧게 어떻게 올리지 라는 고민이 듭니다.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께서는 많은 정보를 얻고 싶으시겠지만 실질적으로 어려우실 가능성이 높은 게 중고차 딜러로서 중고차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는 빨리 습득이 되려면 중고차만 맨날 일을 하는 그 시간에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차를 잘 보는 방법, 이런 저런 부분을 습득을 하려면 특히나 시세 같은 경우는 이해가 차가 여러 차종이 있지 않습니까? 한 번에 이 영상 짧은 한 이삼십 분 안에 되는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께서 많은 걸 이해하시기란 쉽지 않으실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짧은 시간 안에 이삼십 분 안에 여러분들께서 많은 정보를 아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는요, 여기 김포의 아라뱃길 이쪽에 끄트머리의 경인항 쪽에 김포공항 가까운 곳에 국민차 매매단지부터 시작해서 가자아이씨 옆에 엠파크 타워, 엠파크 허브, 주안자동차 매매단지, 간석자동차 매매단지, 그 다음에 부평에는 일신자동차 매매단지, 그리고 디와이 카랜드, 오토프라자, 여기 서운 제이씨 이쪽에는 국민차 매매단지가 또 있고, 여기 신월 아이씨 근방에도 있긴 있고 한데 전산제휴가 원활히 잘 되지 않아 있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화호 안쪽에 안산 초지 이쪽에 보면은 원시역 안쪽에 이쪽에도 매매단지가 초지동 이쪽에 있습니다. 수원에 보면 호매실 옆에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께서 아시는 도이치 오토월드, 에스케이 보이언 모터스, 수원 오토컬렉션 매매단지가 쭈루룩 있어요. 그래서 여기만 하더라도 전국에 춘천에도 있고 강릉에도 있고 다양한 지역에 소규모 매매단지가 많긴 하겠지만 대전에는 오토월드, 엠월드, 대구에, 부산에도 매매단지들이 쭈루룩 있는데 규모가 어느 정도 되냐, 전국적으로 모여있을 가능성이 좀 있고 매물 대수로 봤을 때는 한 이십여만 대, 이십만 대 정도 이렇게 항상 화물차 포함해갖고 있는 걸로 봐서는 돌아다니는 차가 아니라 팔려고 상품화돼서 세워져 있는 차가 그 정도 있으면은 별로 안 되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왜냐면은 우리나라 인구는 오천백만 명 뭐 이렇게 되니까 그래도 상당한 규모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가셔서 그 지역에 돌아다니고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원하실 만한 차는 이 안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전산 제휴가 안 돼 있고 뭐 비싸게 팔려는 의도가 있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전산 제휴가 안 돼 있고 본인들이 엔카로 팔려고 하거나 가능성이 있고 고가차라든가 마진이 남는 그런 차량 위주로 하는 건지, 제가 보니까 예전에 제네시스 비에이치도 서울 양재 오토갤러리 쪽에서 판매를 한 적이 한 번 있긴 한데 장한평 가질 않습니다. 전산 제휴가 아무래도 안 돼 있으니까 잘 안 가는 부분이 또 있고 하기 때문에 오늘 매물들은요, 거기 지역에 여기 이쪽 방금 말씀드린 수원 이쪽 안쪽 지역에 있는 매물 위주로만 안내를 해드려도 전국적인 시세가 다르지 않기 때문에 시세에 대한 이해는 확실하시지 않을까 싶고, 매물은 여기 위에 클린카즈 점 씨오엠의 차량들 위주로 업데이트를 제가 자주자주 하기 때문에 딜러 전산 그대로 금액 그대로 보실 수가 있고, 엔카랑 똑같은 차가 있을 수가 있는데 딜러는 한 명인데 왜 이 차가 이 딜러 저 딜러 요 딜러 엄청난 많은 광고가 되어 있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알선 딜러가 있고 차를 갖고 있는 매입 차주가 있는데 과거에는 매입 차주가 직접 판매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최근에는 좀 늘었지만 알선 딜러 이용하시게 되시면 좋은 점이 알선 딜러가 금액을 가격보다 더 깎아드릴 가능성도 있고, 이론적으로 조금 희박하긴 하지만 확률적으로는 이론적으로는 가능한 얘기입니다. 차를 갖고 있는 딜러는 원래 가격, 차를 갖고 있는 딜러가 다른 딜러한테 빼줘야 되는 금액이 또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엔카보다 더 싸게 사실 수도 있고 이론적으로, 근데 비싸게 사실 확률은 좀 있긴 하죠. 중간에 덜 깎아드리고 본인 마진을 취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입차를 영상으로 거의 안 만듭니다. 왜냐면은 수입차는 한번 수리비가 나오게 되면은요 많이 나올 수가 있는 점이 있어서 반 지원해드리는 게, 국산차는 뭐 요번에 제가 벌어들였던 수익을 다 고객님 수리비로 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차로 이렇게 하면 되니까 라는 생각이 있는데, 수입차는 그걸 넘어서 버리니까 좀 어려울 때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기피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삼십 정도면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간만의 생각에 한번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딜러 전산에는 대부분 서울 빼고 강서 지역도 빼고 수도권 지역에 있는 딜러라고 한다면 웬만해서는 카매니저를 쓰는 편입니다. 안양도 그렇고요, 광명도 그렇고, 안 쓰는 딜러보다 쓰시는 딜러분들이 더 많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기본값에 빵원 이거를 보여달라고 하실 수 있으셔야 되는데 아마 열 분이 가시면 한 분이 말씀하실까 말까 이럴 정도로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믿고 갔으니까 유명한 업체인데 과연 속이겠어? 라고 하는 생각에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본가격 빵원 이거는 체크가 돼 있건 안 돼 있건 상관없는데 이 빵원과 기본값 요거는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빵원을 보셨다고 하더라도 십오 퍼센트가 올라가 있으면 안 됩니다. 기본값으로 되어 있어야지 원래 금액으로 보실 수가 있는 건데, 이거를 오셔서 안 물어보시고 저는 다 보여드리는데 말씀을 드리면 오 이렇게 반응들이 다 똑같으세요. 환경 설정에 십오 퍼센트 이렇게 만약에 하면은 저장을 하게 되면은 여기 금액이 삼천삼백삼십이었던 뒷번호가 네 자리가 육오이구인 차량, 육삼오삼인 차량이 삼천오백구십인데 십오 퍼센트가 올라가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 금액이구나 라는 거를 믿고 사시면 안 됩니다. 요즘에는 엔카 같은 부분이 활성화가 돼 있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냥 약간만 오십만 원씩 이렇게 올리는 딜러가 아직도 없어지지 않고 있는데 이게 원래 금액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십 대씩 한 페이지에 이십 대니까 오 페이지 하고도 열다섯 대가 이렇게 나오는 건데, 기준은요 이십 년 이상 거부터 이렇게 보는 거고 십삼만 킬로 사고 유사고 다 포함해서 침수차 걱정하시는 분들 요즘에는 좀 덜하긴 해도 아직까지도 없어지지 않고 있는데 침수차는 거의 없습니다. 너무 보는 방법이 쉽기도 하고 엔진이 떨리거나 아니면 차에서 지하실 냄새가 난다거나 습한 냄새, 냄새가 일단은 별로 잘 고치면 그런 것도 다 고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맞아요. 하지만 그렇게까지 하는 것보다 차라리 폐차시키고 원래대로 하는 게 전손 처리하고 돈 받고 이렇게 하는 게 낫지, 그거를 힘들게 해갖고 상품화 만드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래도 잘 보긴 잘 봐야 되겠죠. 매트 보고 고무 패킹 같은 거 뜯어갖고 안쪽 밑에 있는 거 보고 엔진 보고 본넷 열었을 때 전체적으로 부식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 보고, 제설 작업이 심한 강원도 같은 데에서 탔던 차량은 생각보다 침수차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엔진룸을 열어보면 부식이 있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 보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상하면 이상한 거고 안 이상한데 이상하다고 의심을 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런데 볼 수 있는 부분 딱 봤는데 빨가면은 안 사야지 되는 부분이 맞아요. 보면은 제일 싼 게 휘발유 오이공 아이 위주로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오이공 아이는 백십오 대가 있었고 오삼공으로 보게 되면은 제일 싼 게 삼천칠백오십부터 시작이고, 아무래도 오이공 외관 쪽으로 남한테 꿀리기 싫은 마음, fun driving 그것 때문에 BMW 기존에 입문을 한다 생각하고 삼천대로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럭셔리 뭐 이렇게 있고 삼천삼백삼십짜리 있는데 무사고 체크가 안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딜러들은 웬만하면은 찍어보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갑자기 삼만 킬로인데 무사고급이라고 한데 삼천팔백구십이면은 키로수 때문에 갑자기 싸 보입니다. 이렇게 쭉 보면 오만 킬로 밑에가 없어요. 그러면은 찍어보나 마나 딜러들은 잘 안 찍거든요. 색깔, 이 색깔 괜찮다, 내가 생각했던 색깔이야. 그리고 대로등도 브레이크 등도 이렇게 생기면은 좋아, 휠은 상관없어, 선루프는 있건 없건 관계없는데 있네, 없는 게 좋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뭐 실내 좋네, 차도 반짝반짝한데 광택 잘 돼 있네, 이래서 전화를 하면 안 됩니다. 성능 기록부 보면은 검사 날짜가 여유가 있어요. 한 달 더해서 하루 빼준 날짜까지 내년 칠월 이십육일까지예요. 튜닝 없고 렌트 이력도 없는데 사고가 쪽쪽쪽쪽쪽 있어요. 겉에만이네 라고 생각해서 관심을 갖고 밑으로 보게 되면 후드 탈부착 이런 게 있는데 어, 이 정도면 살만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론 날짜도 얼마 안 됐습니다. 그런데 보험 이력을 조회 딱 해보면은 천 얼마 이렇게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성능 점검자의 입장을 또 생각을 해보면 안쪽까지 인사이드 패널 십일 번, 십일 번 안쪽까지 아 애매한데 라는 거를 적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부분이 또 있을 수가 있고, 여기 십칠 번 트렁크 플로어라고 해서 안쪽까지 먹힌 건 아니다, 하지만 안쪽에 조금 흔적은 있다 라고 하면 보통 단서를 꼭 남겨놔야 하긴 하거든요. 아 근데 이 키로수 무조건 아닌 건 또 아닐 수도 있고 애매합니다. 이 차가 별로라는 얘기는 아닌데 원래 진짜 별로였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견본으로 찍어본 거긴 한데, 만약에 이런 차를 저한테 한번 봐주세요 라고 문의가 온다라고 한다면은 분명히 싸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깊게 탐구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딜러들은 찜찜한 맛에 접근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완전 무사고라고 써져 있는 이런 게 금액 차이가 똑같습니다. 키로수가 두 배면은 이제부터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냐, 소비자로서는 요거 때문에 요게 안 보입니다. 저도 동의는 해요. 그래서 키로수가 좀 올라간다 하더라도 육만 이 정도 완전 무사고라고 합니다. 무도색이라고 한 점도 좀 믿음직스럽고 구만 원 차이. 근데 사진이 많이 나와 있지가 않아요. 성능 기록부 보면은 검사 날짜 좋고 이거 이거 걸리는 부분이 없습니다. 누유, 누수, 불량 없고, 표시가 안 된 거는 전기차가 아니니까, 수동이 아니니까 표시를 안 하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common rail은 디젤이 아니니까 체크를 안 한 거지 일부러 누락으로 실수로 빠뜨려 놓은 게 아닙니다. 중고차 특성상의 부분적인 판금도색이 있을 수 있다. 무색무칠이라고 떠있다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가서 보기는 봐야 되는 부분인데 도전해볼 가치는 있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금액을 조금이라도 아끼려고 오륙백 차이면은 되게 크게 느끼시고 키로수를 많이 올리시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가 있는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칠만 이하 정도가 되고 사고가 어느 정도 없고 하게 되면은 아직 기회가 있다. 전 차주가 아무리 관리 상태가 불량이었다고 하더라도 육만 칠만 이하라고 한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앞으로 엔진오일 관리를 오천 킬로미터에 한 번씩 시기를 잘 지키고 하면은 적어도 엔진에 대한 문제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디젤 같은 경우에는 이지알, 흡기 이런 게 국산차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터보 없지 않아요. 십팔 년식 이후부터는 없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무조건 괜찮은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키로수를 어느 정도 지켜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 이십 년 오월부터인가 브레이크 등이 이렇게 아무거나 찍어보면은 브레이크 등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두 줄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한 줄 굵은 걸로 되어 있는 차량 위주로 볼 수가 있어요. 최초 등록일 기준으로 말이죠. 이렇게 그라디에이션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요즘 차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예를 들어서 이십 년 오월 이전 거, 이십 년 오월 이전에 지 삼십을 만약에 보게 되면 아무거나 찍어도 뒤에 브레이크 등이 이렇게 두 줄 라인으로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차 같은 느낌보다는 한 단계 낮은 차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연식은 이십 년에 너무 오월 거부터 보면은 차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거를 없어지게 만들려면은 한 시월 것부터 이렇게 찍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키로수 싸게 사고 싶은 마음에 저는 이제 육만 칠만 차 이렇게 판매를 해야 전화가 안 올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이 사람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 나는 더 싸게 사고 싶은데 십이만 십삼만도 관리 잘 된 차 찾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희망을 거시는 분들이 저랑 사대가 맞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왜냐면 키로수는 상태를 말해줄 때가 많은데, 그러면 십이만 십삼만이 무조건 안 좋은 건가? 라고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말씀처럼 관리가 잘 된 차량을 고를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힘든 작업이 될 거예요. 그리고 못 보는 부분, 아무리 엑스레이, 엠알아이, 씨티가 아닌 이상해야, 뜯어서 보는 게 아닌 이상해야 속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데미지가 있는지, 뭐 베어링이 어떤지, 미션이 어떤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전차주가 미션 오일 갈긴 갈았어도 순정이 아닌 이상한 걸로 갈아놨다라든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괜찮아 보여도 조금만 타시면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한 칠, 팔만 이하 거, 육, 칠, 팔만 이하 걸로 보게 되면은 아직 미션 오일을 교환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을 엉망으로 갈았다고 하더라도 만 킬로나 만 오천, 이만 킬로까지 가시는 분은 아무리 무지하시다라고 하더라도 이만 킬로까지 버티고 엔진 오일 가시는 경우보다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덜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진짜 적어도 보너스 주고 하더라도 구만 킬로, 십만까지 가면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강아지 고양이를 보면은 보통 수명이 저는 개인적으로 십오 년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뒤로 가면은 병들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해서, 뭐 물론 이제 똑같은 사료 먹이고 그렇게 하도 유전적으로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도 좀 그렇지 않을까 싶어서 거의 무조건 여러분들과 제가 사이가 나빠지지 않으려면은 그래도 키로수가 십삼만이 아니라 적어도 최후 마지노선인 구만 이렇게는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보게 되면 대수가 줄어들어요. 그리고 여기서 흰색으로만 보게 되면은 대수가 열 대밖에 없어져 버리는 게 이게 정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십만 이전에 차를 왜 팔았지? 오만 이전에 차를 왜 팔았지? 이런 궁금증은 의미가 없습니다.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잘못된 상식에 발 없는 말이 천리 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술자리에서 보면은 야, 키로수 많은 거 그거 더 안 좋아 이렇게 잘 알지도 못하면서 술자리에서 안주거리 삼아서 차 얘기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텐데 많이 봤습니다. 근데 키로수가 짧으면은 무조건 좋을 확률이 많이 대폭 올라갑니다. 엄청 올라가요. 저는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리고 또 가격이 비싼 이유가 괜히 비싼 게 아닙니다. 해외로 나가면 키로수 많아도 키로수 꺾어갖고 영으로 나가고 뭐 그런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말이죠. 우리나라에서는 키로수를 시세로 쳐주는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니다. 딜러들끼리 만약에 키로수에 따라서 상태가 상관없다라고 한다면은 키로수에 따라서 시세가 들쭉날쭉하지는 않을 겁니다. 딜러들이 이 업에 종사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고서야 관리 상태가 좋으면은 십오만도 비싸게 팔리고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많은 분들께서 그런 게 들어가지 않나, 더 싸게 사고 싶은 소비자의 마음이 있는 반면에 딜러들은 이런 걸 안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삼천삼백삼십짜리 전국 최저가 이거를 찍어보면은 왜 이렇게 쌀까 라고 보면은 키로수도 칠만 구천밖에 안 되는데 이 뒤쪽에 이렇게 먹었는데 이 정도면 되는 거 아니야? 겉에만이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수 있을 텐데 밑으로 이렇게 보세요. 이천이 넘어갑니다. 이천칠십 정도의 사이드 패널 이런 것도 잘 안 보시니까 많은 분들께서 이 작은 글씨 특기사항 및 점검자의 의견이라는 칸인데 여기를 잘 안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래도 난 사고 싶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실 텐데 저는 만나시지 못하실 가능성이 엄청 높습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죠. 괜히 판매를 했다가 나중에 말 나오고 하면은 좀 그게 국산차면은 감당이 될 게 수입차면은 감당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안전제일주의로 좋은 조건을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사천이백부터 시작 같은 느낌인데 이거를 금액을 얼마까지 깎아줄지는 몰라요. 정찰제라는 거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없습니다. 그래서 사천, 사천백까지 깎아줄지 이백이십 이거 깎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이백이십 못 깎습니다. 뭐 사천백은 가능할 거 아니야? 그렇게 쉬울 거면은 매입을 엄청나게 많이 할 수가 있어요. 캐피탈 돈 다 끌어들여갖고 생각대로 한다면 이 사람이 말장난하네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아니고 실제로 말이죠. 그렇습니다. 사천백까지 깎일 수도 있을 텐데 무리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는 사천백오십에서 사천이백 사이가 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 많은 딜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다고 하더라도 동일하게 생각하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인데 오팔삼일 이 차량을 넘버를 복사를 해서 엔카에 검색을 하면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있을 수도 있거든요. 어, 있네요. 사천이백이 있습니다. 그러면 금액 차이가 이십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죠? 그러면 사천이백에 한다는 거야? 뭐야? 이런 건데 딜러 전산에는 조금 여유 있게 올려놓습니다. 이십만 원만 조금 여유 있게 올려놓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가격이 엔카가 더 비싼 경우가 간혹 있고 좀 적은 확률이긴 합니다. 그리고 더 깎아드릴 확률이 원래 딜러들은 더 많아요. 엔카 금액보다 깎아드릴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무조건은 아닙니다. 무조건은 절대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전화를 하다 보면은 한 말씀 이럴 수도 있습니다라고 하면은 그것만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럴 수도 있습니다라는 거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지 무조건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해하시면은 나중에 돼서 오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국말이지 않습니까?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천백오십 이 정도 좀 높은 확률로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러니까 의견이에요. 이, 삼, 사, 오십 빠지는 경우도 있고 안 깎아주는 경우도 있고, 만약에 오팔삼일을 갖고 있는 딜러분께서 어, 난 사천이백에 팔 거야 라는 의도가 있었는데 저 사람이 뭔데 사천백오십까지 된다고 그래? 얘기 잘했네 라는 딜러분이실 수도 있고요. 기분 나쁘신 딜러분이실 수도 있잖아요. 집값도 오백만 원 깎아주는 사람, 천만 원 깎아주는 사람, 이천만 원 깎아주는 사람, 오천만 원 깎아주는 사람, 여러 성격의 유형이 있을 수가 있듯이 무조건이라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딜러마다, 상사마다, 지역마다 깎여지는 룰이라는 게, 느낌이라는 게 있긴 해요. 어떤 딜러를 만나시느냐에 따라서 금액을 더 주고 사는지 아니면 똑같은 차를 덜 주고 사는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유명한 업체라고 해서 무조건 Y 업체, M 업체, 보통 이제 부천 위에 그 부평구 사이에 있는 그 업체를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데 금액을 올려서 판매를 하려고 시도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유명세 믿고 그냥 믿고 사시면 안 되고 딜러 전산의 환경 설정 보여달라고 꼭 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이 영상을 이 정도 보셨을 때 어느 정도 통찰력이 좀 생기시려고 하면은 제일 싼 것과 중간 금액 정도는 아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흰색 빼고요. 모든 색깔 통틀어서 많은 분들이 튀는 색깔 빼고 흰색, 검정색, 쥐색이에요. 회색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짙은 회색, 은색 같은 거 말고 이렇게 일반적인 색깔로 보면은 사십 대 두 페이지 나옵니다. 한 대 빠진 두 페이지. 그러면은 금액의 시작은 삼천삼백삼십이 아니라 시작은 삼천오백구십도 아니고 일반적인 라인으로 봤을 때 말이죠. 와, 한 삼천구백 정도부터 시작이라고 보는 겁니다. 구만으로 보지 말고 십삼만까지 본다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 시작가는 역시나 한 삼천팔백 정도부터 느낌이다. 그냥 느낌만 보자면요. 시작가 삼천팔백, 그리고 최고가 너무 비싼 거 말고요. 적정선인 것 같은데 엠스포츠 이런 것도 보실 수도 있겠죠. 완전 무사고 칠천 킬로미터 탄 거. 이거 진짜 제일 비싼 라인이라고 느껴지기도 하고 비슷한 금액대의 차가 이렇게 있다라고 한다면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사천팔백이 좀 여러 개 있어요. 사천팔백. 이건 너무 쉬워요. 제일 싸게 느껴졌던 거는 삼천팔백이고 제일 비싸게 느껴졌던 건 이거 오천대 이런 거는 진짜 너무 비싼 느낌이 좀 드니까 일반적인 이 느낌으로 봤을 때 말이죠. 그러면은 중간 금액이 삼천팔백에서 중간 금액 천 텀이니까 오백 더해서 사천삼백이 중간 금액이 되겠습니다. 사천삼백으로 만약에 보게 되면은 느낌이 어떨까? 이제 지금 비싼 순서로 보는 거니까 사천삼백 요 느낌인데 뭐 흰색도 있고 검정도 있고 회색도 있습니다. 이십일 년 오월식도 있고 팔월식이 있는데 이십일 년 칠월식이면은 무조건 뒷 브레이크 등이 이렇게 생겼죠. 많은 분들께서 오 되게 이 색깔의 시트 요즘 차 같은 느낌, 그 다음에 계기판, 유리, 헤드업 디스플레이, 여기가 왜 안 보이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문이 열려서 일 수도 있고 여기만 고장났을 수도 있고 문이 열렸다라고 이렇게 체크가 돼 있거든요. 파워 트렁크, 기본적인 요즘 느낌의 옵션이라고 봤을 때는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시는 느낌이 아닐까. 타이어는 조금 달아있네요. 타이어를 두 짝 혹은 네 짝을 갈아야 될 가능성 높습니다. 그리고 휠 스크래치가 있을 가능성 높습니다. 휠 한 짝에 육에서 칠만 원 사이 정도 복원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업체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휠 한 짝의 복원료가 달라질 수 있는 점 미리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유리는 제가 알기로는 비품으로 하면 한 오십만 원 될려나? 앞유리가 돌빵 있는 경우도 생각보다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겉에가 갈라지거나 구멍이 났거나 이런 거 아니고서야 한 판 색칠하는데 십에서 십오 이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 분이 굳이 차를 안 사시더라도 아, 어느 지역에 있는데 예를 들어서 청주에 있는데 센터 들어가 보니까 이백 달러인데 이 정도면 얼마 나올까요? 예를 들어서 여기 펜다랑 여기가 나갔다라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한 많이 나와야 사오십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탁송료 이것저것 생각하면은 탁송비가 편도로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이렇게 된다라고 봤을 때 그냥 보내고 차 며칠 안 타고 삼박 사일, 사박 오일 걸릴 수가 있어요. 비만 안 오면. 그렇게 해서 보내시는 방법도 문의 주시면은 제가 중간에 남기는 거 없이 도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 남기는 걸 없이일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예전부터 네이버 지식인 달신까지 하다가 말았거든요. 네이버 지식인을 한 오 년 정도 열심히 했어요. 그냥 그런 차원에서 도와드리는 게 너무 많아지면은 안 됩니다라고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전화 양으로 봤을 때는 한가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문의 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차가 유리 썬팅을 보게 되면은요, 틴팅 필름 농도가 이 정도면 적당하다라고 생각하실 분이 많지 않으실까. 앞에 너무 진해도 피로하고 안 보이고 그러면은 야간 운전에 좀 힘들고 하기 때문에 너무 연하게 하면 또 없어 보이고, 그렇다고 너무 진하게 하면 또 그래 보이니까 농도는 옆에 십오 퍼센트, 앞에 삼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삼십오 퍼센트가 더 진하기가 아니라 퍼센테이지가 낮아지면은 더 진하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옆은 십오 퍼센트, 앞은 삼십오 퍼센트가 국민 썬팅 농도라고 하는데 지역에 따라서 성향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진한 거 뭐 오 퍼센트 뭐 이런 것도 있다라고 들은 것 같긴 한데 업체 사람은 아니고 십오 퍼센트 이하 농도로는 해본 적이 없긴 합니다. 여하튼 사천삼백의 느낌은 팔만이고 이만 구천이 있는데 요게 궁금하죠? 이만 구천은 왜일까? 성능 기록 보면은 좀 다른 느낌일 수가 있는데 어, 여기 휀다 하나, 튜닝 렌트 없고 키로수가 삼만이 안 돼요. 계기판도 한번 봐야 됩니다. 누유 누수 불량 없다라고 돼 있고 다 올량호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내차 피해가 알고 보니까 이 회인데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천백삼십오만 삼천이백팔십칠 원이 있는 거니까 괜히 그런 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갑자기 키로수가 짧으면 이게 싸 보이잖아요. 근데 이유가 천 얼마짜리가 있기 때문에 애매한 겁니다. 깊은 사고가 아닐 수도 있고 레카가 끌고 가고 풀로 때려버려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런 쪽에 희망을 갖는 것보다 일반적인 쪽으로 보는 게 더 안전하다. 위탁 차량은 특징이 현금 영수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좀 더 깎아달라 해도 안 먹힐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사이드 미러가 살짝 깨져 있는데 요것 때문에 금액 좀 깎아달라 얘기는 가능합니다. 근데 타이어가 네 짝이 다 달아져 있는데 깎아달라 라고 얘기하는 거는 너무 민자가 아니고서야 그것 때문에 깎아주기는 명분이 좀 약하다. 이건 소모품인데 유리가 예를 들어서 한쪽이 잘 내려갔는데 올라가는 게 힘들게 올라간다 라는 거는 해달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기능적인 뭐 그런 부분, 예를 들어서 여기 시트가 조금 찢어져 있다 정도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담배빵이 있어갖고 요것 때문에 좀 수선해 줄 수 있나요? 아니면 금액 좀 깎아줄 수 있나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너무 말도 안 되게도 십만 원 더 빼세요, 이십만 원 더 빼세요, 이 정도에 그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디가 긁혀 있거나 여기가 금이가 있거나 예를 들어서 그럴 일은 거의 없겠지만 그럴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십만 원, 이십만 원 더 빼고 아니면 어쩔 수 없어요 라고 하는 딜러가 있을 수가 있고, 그러면 제가 이거를 고쳐서 이렇게 할 테니까 계약해 주시면은 제가 이거 고쳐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딜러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타이어 이런 거, 와이퍼 이런 거 안 됩니다. 이런 걸로는 안 돼요. Around view 이게 또 잘 되는지 차량 기능적으로 버튼 한 번씩 다 눌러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유튜브에서 이거 주의해라 저거 주의해라 하는 딜러 많을 수가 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방문을 하시게 되셨을 때 주의하실 수 있는 건 거의 없을 겁니다. 딜러 뒤만 따라다니고 리프트 띄어서 한번 어, 괜찮네요 라고 하는 거 한번 듣고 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안심하고 구매를 할 수가 없어요. 차 관리가 안 돼 있으면은 딜러 말만 믿고 구매하시면 주의사항 유튜브에 엄청 많지 않습니까? 그런 거 볼 필요가 없어요. 이거 주의해야 되고 오일 감소 현상이 어떻고 오일 증가 현상이 어떻고 볼 필요가 없고, 대부분의 차가 오일 감소 오일 증가가 대부분 있기 때문에 오천 킬로미터에 한 번, 뭐 심하면 사천 킬로미터에 한 번 이 정도에 자주자주 갈면은 좋은데, 전차주가 어떻게 갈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 뭐 내역이 있지 않느냐 좀 뽑아달라, 이거를 원활하게 해주는 딜러도 많지 않거니와 전 정보를 알려주지 않는 제조사도 있을 수가 있고, 비엠더블유만 하더라도 여러 딜러사가 있지 않습니까? 어디는 해주고 어디는 안 해주고 그런 게 또 있을 수가 있고 다 안 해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현 상태가 좋은 차를 구매하시는 게 포인트다. 키로수가 많은 차는 확률이 떨어지고 금액이 조금 비싼 차가 무조건 괜찮은 확률이 높아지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키로수는 항상 좋은 상태를 말해줄 때가 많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육, 칠, 팔만 이하 더 짧으면 좋고 라는 쪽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천이삼백 정도가 중간 금액, 삼천팔백 정도가 적정 시세의 시작가라는 느낌이기 때문에 그 중간 정도 조금 이제 절충을 해서 삼천구백, 사천, 사천초까지 보시는 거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비싸지는 거, 너무 싸지는 거 그런 걸 원치 않고 아마 이 정도 가격에 제일 많이 찾으시지 않을까 싶고, 경쟁 차종으로는 지팔십 알지쓰리 이십일 년식부터 보시지 않을까 싶은데, 그런 점도 과거에 찍은 영상이 또 있거든요. 지금 시세가 엄청나게 달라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시더라도 몇 개월 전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충분히 참고가 되는 자료로 쓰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위에 클린카즈 점 씨오엠에서는 제네시스는 웬만하면 업데이트 자주 하고 그랜저는 엄청 더 자주 하고 산타페, 소렌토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편이고 인기차입니다. 오 시리즈 너무 이게 거의 최초는 아닌 것 같고 예전 몇 년 전에 했던 것 같은데 문의 주신 분이 계셔갖고 한번 요번에 해봤는데 요번에 느낌이 나쁘지 않다라고 하면은 다른 차량 위주로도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볼보 쪽도 볼 수 있으면 보고, 벤츠 이클, 경쟁 차종이 또 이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쪽도 한번 해볼까 고민을 해볼 텐데, 아무래도 국산차 위주로 이천오백에 뭐 더뉴 그라이즈 이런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진짜 엄청나게 많으신 분들이 찾으시는 거 위주로 해야 전화 받고 이렇게 판매하기가 좀 원활하긴 한데, 더뉴 그랜저 아이지 이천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런 쪽으로 보시면은 이천 중후반 쪽으로 보시면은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삼천 좀 넘어가면 더 좋고, 비싸게 사는 게 아니고 더 좋은 앞으로 십 년을 이상을 내다볼 차량으로 구매하시기에는 삼천 전후가 사실 낮긴 하다라는 생각할 때가 있긴 하거든요. 다시 뒷정리를 하자면 오삼공 찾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위에 클린카즈 점 씨오엠 봐주시면 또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휘발유만 보는 거거든요. 사십 대 키로수 십삼만 이하 이 정도 나오는 건데 이십일 년식 이하 거 말고 오삼공은 백십팔 대가 있고 오이공은 백십사 대, 대수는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오삼공으로 보면은 사천부터 시작인 느낌이에요. 이거는 사천부터라기보다는 사천사백부터 좀 원활하죠. 쭈루룩 몇 대가 더 나오죠. 사천사백부터 시작이라고 하고 싶어도 이게 보험 이력도 없고 완전 무사고라고 하니까 한 사천부터 시작인 느낌. 깎아줄 거 생각하면 무조건 구십만 원이 깎인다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깎일 것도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일단 사천부터 시작, 전체적인 틀을 보는 거니까 비싼 차를 보면 너무 쓸데없이 비싼 거 말고 칠천 느낌일까? 칠천삼백 스포츠 한 칠천삼백 느낌, 사백, 칠천사백, 칠천사백에 사천이었으니까 하면은 삼천사백이 텀이니까 이것도 계산기 켜야 됩니다. 칠천사백 빼기 사천은 삼천사백이니까 나누기 이 하면은 천칠백이에요. 그러면 더하기 최초 가격 사천 더하면 오천칠백이 오삼공의 적정 중간선이다 라고 보여지기도 하고, 오천 그쪽으로 한번 가보죠. 이 페이지만 하더라도 오천, 어, 바로 나오죠. 그러면은 이게 맞을 수도 있다. 스포츠 무조건 찾겠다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걸 사천구백구십 계산기를 썼는데 칠천사백 빼기 사천 나누기 이 더하기 사천 하면은 오천칠백인데 중간 라인이 오천칠백. 근데 이 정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스포츠, 엑스드라이브, 스포츠 오천칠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지 않을까 싶고, 퀼팅 들어가 있고 검사 날짜 이제 시월 이십칠일까지긴 합니다. 뭐 검사에 뭐 받으면 되는 거고 뭐 없고, 내차 피해가 육백십구만 원 있구나. 깔끔한 거 깔끔한 거 완전 무사 라고 써져 있어도 보험 이력 조회 보면은 막상 조회봤는데 아닐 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만 팔천 킬로미터 유유두수 불량 없고, 이게 밑에 완전 무사고가 아니었죠. 후드도 본넷 얘기하는 거고, 서포트, 라디에이터 서포트 앞쪽에 콩 한 거예요. 깔끔한 거로 가려고 하면 하는데 지장이 있네요. 모르죠. 봐야 됩니다. 완전 무사고 브라운 시트, 무판 무칠 이런 거 사만 삼천 킬로미터 M 스포츠 브라운 시트 이렇게 돼 있는 거, 휠 이렇게 생긴 거, 성능 바로 보면은 검사 날짜 내년 이월 이십오일까지 튜닝 없고 렌트 없고 사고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역시 밑에를 보면 정비 이력이 있고 천만 원짜리. 그쵸? 무판 무칠이 아니죠. 내차 피해가 저렇게 있으면 그러니까 저런 것 때문에 쉽게 만드는 겁니다. 오천사백 여기까지 왔어요. 오천칠백이 중간 금액이거든요. 그래도 싼 쪽에서 최대한 보려고 노력을 해봐야 됩니다. 보험 이력이 빵원이래요. 바로 적어놨어요. 이렇게 나는 진짜야 라는 거. 이거는 용인의 사진 같습니다. 용인도 같이 나올 수가 있어요. 렌트 이력이 있어도 일 인 신차 장기 렌트가 또 많으니까 다만이 안 되니까 보험 이력만 빵원이고 오천칠백으로 점점 향해 가야 되는데 이렇게까지 사야 되나? 용도 이력이 없고 일 인 신조에 사고가 하나도 없다. 이건 안 속였을려나? 만원 더하면 오천사백이죠. 퀼팅 샤, 샤. 성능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검사 날짜 일단은 여유가 엄청 있고 내후년 이월 말일 넘어서까지 튜닝 없고 렌트 없고 아무것도 없고 누유누수 불량 없고 밑으로 하, 다 있어요. 진짜 깔끔한 거 가려면 중간 금액으로 가야 되는 것인가 라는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 여기서 경미해 보이는 거는 완무, 이것도 뻥일 것 같아요. 조금 경미한 거는 아마 여러분들도 이해를 하려고 시간이 필요하실 거고 거기에 넘어가실 확률이 높다. 완전 깔끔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몰라요. 또 조회보면은 있을 수가 있어요. 지역에 따라서 보험 이력을 넣을 때가 있고 아닐 때가 있고 이게 또 약간 곤색입니다. 그래서 약간 푸른빛 도는 거를 오천 얼마 주고서 사는 거를 의문을 가질 수가 있어서 있을지 모르겠어요. 두 달이 좀 지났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가 좀 됐다라고 하면은 약간 왜 안 팔렸지라는 의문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사월 달에 들어온 거는 웬만해서는 개인적으로는 아, 안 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하고 그렇거든요. 이, 삼 개월 내에 차가 반짝반짝하고 차도 맨 뒤에 있는 게 아니라 앞에 있을 가능성이 높고 외부에 있지 않고 단지가 큰데도 불구하고 외부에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비눈 바람에 노출이 되니까 좀 그런데, 여기까지 참고해 주시고 위에 클린카즈 닷 컴도 한번 봐주시고, 수입차 업데이트 할 때 오 시리즈, 이 시리즈 이런 거 유명한 거 빼고는 업데이트를 잘 안 하는 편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글로 클린카 영어로 닷컴 사이트에서 한글로 클린카 영어로 닷컴 댓글 안에 클린카 클릭 설명 안에 클린카 클릭. 한글로 클린카 영어로 닷컴 사이트에서 한글로 클린카 영어로 닷컴 댓글 안에 클린카 클릭 설명 안에 클린카 클릭.